할렐루야. 하늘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행복한 주말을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도 주님 안에서 참 평안과 기쁨을 누리시는 행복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은혜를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편의 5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읽은 본문 말씀 중에 8절 말씀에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그렇습니다. 생사화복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복을 받는 사람은 온 세상 사람들은 물론 일반적인 은총, 햇빛과 또한 달빛과 구름과 비와 뭐 이런 일반적인 은총은 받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은 주의 백성에게 내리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주의 백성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놀란 은혜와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5절 말씀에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아멘. 무슨 말이냐면 힘들고 지치고 고난과 핍박과 어떤 환난 속에서도 나를 대적하는 그런 적군들이 천만인이 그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애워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이 나를 애워싸고 우겨쌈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에게, 우리에게 참된 평강을 주셔서 우리가 편안히 누워 자고 깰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영적인 싸움은 물론 내가 하지만 그 영적 싸움의 현장에 내가 있지만, 그러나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대신 싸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싸울 것은 이 땅의 것이 아닙니다. 혈과 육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늘의 권세와 또한 이 땅을 잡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과 싸우는 것입니다. 영적인 의미에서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기근이든지 환난이든지 근심이든지 걱정이든지 깊음이나 높음이나 모든 것들이 나를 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을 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수를 갚는 것은 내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께서 일어나소서. 7절에 보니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아멘. 이빨을 꺾는다고 하는 것은 그 나를 대적하는 모든 세력들을 맹수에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는 사자처럼 달려드는 그 세력들이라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그들의 이를 뽑으시고 내 앞에서 그 원수의 뺨을 치시고 뿐만 아니라 굴복시키시고 머리를 밟으시고 우리에게 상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의 환경, 우리의 여건 거기에 굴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영원히 함께 하시고 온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믿으시고 오늘도 주님과 승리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기쁨을 누리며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밤도 남은 이 주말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에 행복한 모습으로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코로나19의 방역을 철저히 해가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대적들, 육적이든지 영적이든지 우리를 해하려 달려드는, 우는 사자처럼 달려드는 모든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시옵시고 저들의 뺨을 치시며 또한 저들의 이를 부러뜨리시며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에게 상을 베푸시는 줄로 내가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한 우리를 주님께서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흔들리지 아니하고 승리하는 영생을 소유하고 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과 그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샬롬. 감사합니다.